그냥 막 찍어도 돼.
이야, 너의 불쌍한.
안전한 여행을 위해 모든 전자기
내가 너를 이렇게 끌고 가고 있다니. 경전철? 나가야 돼? 응.
브이로그 칠월에 올려주는 거야? 아, 칠월에 올려주는 거야? 어, 잊혀질 때.
먹어도 돼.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들아.
<laughs> 원상복귀?
됐어, 됐어, 됐어.
예. 예.
땅땅치킨.
되게 가깝다며. 나 노래 들으면서 슬슬 걸었다.
십 분 걸려, 십 분.
나 올게.
네, 지금 메뉴 받았는데 이게 정확한 명칭이 저기 써있는데 두 가지로 돼 있어요. 그냥 간판에 있는 거는 빵을 뜻하는 빠니카메사로 돼 있고.
카메라 주민.
수동, 수동.
안녕하세요. 이십 분 전입니다. 잘하고 올게요.
선생님 이거 그 신호가 약해갖고 이거 소리 건드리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꺼질 수가 있어요. 이거 이게 제일 최대인 거죠? 사이즈가.
네.
아, 이렇게.
네.
강연을 잘 마쳤습니다.
요즘이랑 국이 이쪽에 많네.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Welcome aboard the K T X bound for Seoul. We will
바랍니다. 좌석 벨트 표시등이 켜지면 좌석 벨트를 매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제주도에 도착을 했고요. 아프리카 박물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프리카 박물관에서 그 아프리카의 날이 매년 오월 이십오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행사를 제가 진행자? 약간 엠씨 역할을 하게 돼서 가고 있습니다. 매년 오월 이십오일은 아프리카의 날입니다. 아프리카의 날이 되면 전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축제와 행사가 벌어지는데요. 한 아프리카 재단 또한 이번 이천이십일 년 아프리카의 날을 기념해 아프리카 주간, 아프리카 행사 주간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작됩니다.
이번 이천이십일 년 아프리카 행사 주간은 짜란, 아프리카 박물관이에요. 건물이 진짜 독특하죠. 근데 이게 실제로 그 서아프리카 쪽에 이슬람 사원, 아, 지역 이름을 까먹었어요. 이슬람 사원에서 아예 모티브를 따와서 똑같이 재현을 한 곳이라고 해요. 근데 실제로 이슬람 그 사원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진흙으로 만들어진 건물이라고 합니다. 뭔가 지금 외형부터 포스가 장난 아닌 아프리카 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저도 사실 이번에 처음 와보는 공간이어서 되게 기대가 많이 되네요. 그러면 촬영 잘하고 올게요, 여러분. 안녕.
클로징 멘트요.
네네네. 안 그래도 클로징 멘트 정리하고 있었어요.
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칠 때 손바닥에 힘을 펴고 자연스럽게 두드리는 게 포인트라고 합니다. 아프리카 전통 악기는 뭔가 저희랑 닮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촬영이 이제 끝났어요. <laughs> 지금 몇 시냐 하면 열 시 반입니다. 이십육 분이에요. 열 시 이십육 분. 어, 그 사실 박물관에서 찍는 거다 보니까 그 관람객이 다 나간, 그러니까 아무도 없을 때 오디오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아무도 없을 때 찍어야 돼가지고 기다리다 보니까 좀 delay가 된 것도 있고 엠씨 역할이 <laughs> 쉽지 않네요. <laughs> 생각보다 시간이 꽤나 오래 걸렸습니다. 저는 저녁은 제가 여유롭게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저녁도 거기서 피자를 먹고 오늘 정말 하루 종일 일만 하다가 제주에서 하루가 갔네요. <laughs> 지금 저녁에 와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그래도 재밌었어요. 음, 그래도 정말 재밌었어요. 관장님도 너무 좋으시고 직원분들도 다 너무 좋으셔가지고 되게 재밌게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 제주 출장은 여기서 끝은 아니고 내일 제 계획은 포도 뮤지엄에 가고 싶어요. 새롭게 문을 연 공간이라고 해서 포도 호텔 옆에 있는 뮤지엄이더라고요. 내일은 포도 호텔에 갔다가 내일 저녁에도 또 다른 일이 있어서 내일은 오후에 김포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좀 정리해야 될 것들이 또 몇 개 있어서 정리를 빠르게 하고 잘 거예요. 안녕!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음. 갑자기 시작하는 Get Ready With Me? <laughs> 이런 거 잘 못 찍을 것 같은데 재주가 없어서.
아, 그래서 하나 더 앞머리와 함께 말씀을 드리면, 제 머리 항상 묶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묶는 것도 음, 머리 하는 손재주도 없어가지고 그냥 묶어버리는 거예요, 사실. <laughs> 근데 손재주가 없어서 어떻게 막 공들여갖고 막 고데기 아침 막 내내 하고 이래도 결국 그냥 묶는 게 제일 낫더라고요. <laughs> 그걸 알고 난 뒤로는 그냥 묶습니다. 웬만해서. 저도 풀고 싶어요, 사실. 풀고 해, 아, 풀어보고 싶은데 아, 너무 뭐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완성. 짠. 크게 차이점 없죠? 아닌가? <laughs> 대박! 방금 소였어? 신기하다. 새로운 뮤지엄 도착! <laughs> 아, 여기 완전 새로 생긴 공간이라 대박. 다목적 문화 공간입니다. 월화는 휴관이고요. 진짜 대박. 저는 사실 여기에 이 전시를 보러 왔어요. 포테콜비츠.